92번입니다. 처음에 문제를 볼 때는 좀 특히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에이 뭐야, 치환형 지수부등식이네. 고난도 아닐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는데 막상 해보니까 아우 쉽지 않죠. 그죠? 같이 한번 가봅시다. 일단 당연히 보자마자 어떤 생각? 아, 2분의 1에 x제곱을 t로 치환할 생각을 해야 되죠. X에 대한 특별한 제한 조건 없으니까 실수 전체고, 그럼 t는 항상 양수여야 되네. 그지? 그러면 얘는 t제곱이고 정답이 12, 또 어디 옮겨놓고, 그죠? 빼기 3n 더하기 16에 얼마? T 더하기 48이 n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인수분해가 3n 16 마이너스 되네. 그죠? 그럼 뭐 생각보다 쉽네? 이렇게 여기까지는 그렇게 생각했죠. 여기가 왔어. 결국은 사실은 3n이 크냐, 10, 그죠? 이 16이 크냐, 물론 n이 문제 자연수이기 때문에 두 개가 같아질 수는 없어요. 3n이 크냐, 16이 크냐에 따라서 이게 대소관계가 달라지잖아요. 그죠? 어쨌든 t는 3n과 16 사이죠. 그죠? 뭐 3n이 큰지 16이 큰지 물론 또 포함해서 3n과 16을 포함해서, 그죠? 문제는 요 다음부터예요. 그지? 이게 정수 x가 두 개가 돼야 되잖아. 아, 그럼 이 범위 사이에 있는 t값이 두 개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그죠? 여기서 t의 개수가 두 개가 아니고 x의 개수잖아. 그러니까 t값이 결정되면 요따가 대입해서 x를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잘 생각해야 돼요. 그지? 어떻게? 요거를 만족시키는, 이거를 만족시킨다는 건 뭐야? 함수 관점에서 쌤이 물론 이제 짝수 반수업만 들어가니까 앞에 동영상에서도 한번 설명했어요. 방정식을 방정식으로만, 부등식을 부등식으로만, 함수를 함수로만 보는 거는 중학교 수준의 사고력이 머물러 있는 거고, 함수, 방정식, 부등식이 조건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이게 고등학교 수준까지 수학적 사고력이 올라온 거다. 그지? 이 학생이 고등학교 수준까지 올라왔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판별식 또는 뭐 리트머스 시험지가 바로 요거다. 이런 관계를 알고 있느냐. 이 방정식이지만 이런 y는, 그지? 그지? Y는 이래 보면 Y는 2분의 1의 x제곱이라고 하는 지수함수가 있어요. T값이 막 변해, 이렇게. 그지? 막 t값이 막 이렇게 이렇게 변해. 그죠? 이렇게. 만약에 3n부터 16까지 막 변하는 거야. 그지? 그러면 요렇게 되는 이 x값이 이 정수가 딱딱딱 있겠지. 하나, 둘, 세 개 이래 되면 안 되는 거야. 그죠? 이해했나? 쌤이 이해를 했어요? 이해를 했어요? 응. 그래서 혹시나 여기까지 이해를 했다. 그러면 멈추고 풀어보세요. 멈추고, 그죠? 근데 아, 선생님, 아, 그러면 나는 좀 이해가 잘 안 되는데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한번 넣어봐. 그지? 구체적으로 한번 넣어보세요. N이 그나마 너무 거리가 멀지 않게 5 한번 넣어보세요. 5. 그럼 t는 얼마야? 15, 16이니까 15보다는 크거나 같고 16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야. 그지? 즉 2분의 1의 x제곱이 얼마가 t가 되게 하는 x값이 있는데 걔가 정수가 두 개야. 근데 t가 얼마야? 15에서 16까지야. 그지? 그러면 요 사이에 있는 x값만 같겠지. X가. 그죠? 어쨌든 얘가 t인데, 그죠? 그럼 다르게 써볼게요. 얘가 t잖아. 이 t값이 15에서 16이 돼야 된다니까? 그지? 그러니까 이 지수함수가 15보다는 크고 16보다 작게 되는 요 사이 x값이 정수가 몇 개냐 말이지. 정수가 몇 개야? 어? 16? 2분의 1 x제곱? 이거 마이너스 3은 되지. 그지? 근데 마이너스 3은 어디 있어? 8 여기잖아. 마이너스 3,8. 그지? 그러니까 나는 15에서 16까지밖에 왔다 갔다 이거밖에 안 되니까 이거 만족시키는 정수 x가 몇 개밖에 없어? 마이너스 1개밖에 없는 거야. 이러면 안 되는 거지. 그지? 그거를 이해해야 돼. 아, 알겠다. 결국은 다시 정리하자. 다시 t가 어디서 어디까지밖에 안 돼? 3n하고 16 사이인데. 그지? 요 등호를 만족시키는 게 두 개밖에 없대. 지수함수가 이래 가는 거야. 그럼 뭔가 16을 경계로 3n이 밑에 있을 수도 있고 위에 있을 수도 있는데, 그지? 요 범위 안에 3n이 만약 16보다 작다면 요 범위 안에 들어가는 요 x값이 몇 개여야 돼? 두 개가 딱 있어야 돼, 정수가. 또는 3n이 위로 가. 그럼 요 사이에 있는 정수가 딱 두 개만 있어야 되는 거야. 그지? 그렇게 되는 n 조건을 찾는 거야. 응? 자, 나눠봅시다. N이 뭐가?
3n이 16보다 작아? 여기 n이 1에서 5 사이야. 그러면 이 값이 딱 얼마냐면 마이너스 4야. 그지? 그러면 이 3n이 어디 있어야 정수가 딱 두 개일까? 그러면 뭐는 마이너스 3은 포함해야 돼? 안 포함 안 해야 돼? 포함해야지. 마이너스 2는 포함해야 돼? 포함 안 해야 돼? 안 해야지. 그지? 아, 즉 y는 3n이라고 하는 직선이 마이너스 3, 얼마지? 8이지. 마이너스 2, 얼마야? 4지. 요 지수함수에 넣으면 되니까 요 지수함수에 3n이 요 사이로 지나가야 돼. 그지? 그래야 3n하고 16 사이에 정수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지. 그지? 즉 3n이 뭐보다는 4보다는 크고 8보다 작아야 돼. 4 등호 들어가나? 4 등호 들어가는 순간 3개잖아. 안 돼. 8은 등호 들어가나? 들어가지. 그죠? 따라서 n이 얼마보다? 3분의 4보다는 크고 작거나 같다 얼마지? 3분의 8? 그러니까 1점 얼마잖아. 2점 얼마잖아. 요 사이에 있는 n은 뭐밖에 없어? 2 한 개밖에 없네. 일단 n 2 찾았어. 뭐? 1하고 5 사이에서는 2 한 개밖에 없는 거야. 자, 멈추고 <laughs> 멈추고 나머지 해보세요. 응? n이 6보다 크거나 같아 이제. 즉 3n이 위에 있는 거야 이제는. 3n이 저기 위에 있는 거야 저기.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5는 포함해야 돼? 안 해야 돼? 포함해야지. 32. 마이너스 6은 포함해야 돼? 안 해야 돼? 64. 안 해야 돼. 3n이 어디로 지나가야 돼? 32와 64 사이로 지나가야 돼. 그죠? 이해하죠? 그래야 요 사이에 만족시키는 정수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딱 두 개인 거야. 3n이 얼마? 32보다는 크고 64보다는 작아야지. 등호 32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들어가도 되지. 그래 딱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딱 두 개. 64는 들어가면 안 된다. 64가 들어가는 순간 정수가 3개가 되니까. n은 크거나 같다 3으로 나누면 9점 얼마네? 나누면 이거 얼마야? 21점 얼마. 그지? 따라서 n은 9점 얼마보다 커야 되니까 10보다 크거나 같고 21점 얼마니까 작거나 같다 21. 그죠? 몇 개야? 그러면 아니지. 아니지. 미안, 미안. 어쩐지 답이 안 맞더라. 이게 10점 얼마지? 30일 때가 딱 10이잖아. 10점 얼마? 11부터. 그지? 그럼 딱 얘가 11개죠.
11개. 이때는 빼서 1 더해야 되잖아. 둘 다 등호가 있을 때는 11개. 11, 12, 13부터 21까지. 앞에 2가 하나 있었지? 정답은 두 개를 더하면 12. 아, 쉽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확실히 고난도는 고난도네. 그죠? 뭔가 치환형, 치수, 부등식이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뭔가 여기서 함수와의 관계까지 이해해야 되는. 좋은 문제였습니다.